어, 오셨군요. <laughs> 갈까요?
아, 네.
짜잔. 이게 기안 그림이가. 어.
안녕하세요.
와, 어쨌든 뭐 돌았다.
좋습니다.
어, 이거, 야, 이거, 이게 하자. 뭐고, 이거 하는 거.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보통? 예.
이렇게. 어.
예, 좋습니다. 저는 오늘 저희가 여기 온다길래 기안 팔십사 직접 오는 줄 알았습니다.
설마. 그림도 비슷하다, 그지? 풍이. 패션한 복화한 것 같다.
사람이 너무 많아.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어, 왜, 어, 웬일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기안도. 오. 와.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고맙다.
아,
이건 너 지나가라. 보면 안 되겠다. 자세히 보면 안 되겠다.
예.
하나, 둘, 셋. 야, 얘는 캐릭터가 다 비슷하다, 그죠?
그 기안 팔십사가 웹툰 연재했는 거,
복화광 패션 이런 거지?
예, 거기 있는 주인공입니다.
같이 중성한 거 아니야?
맞네, 진짜 중성하네.
그림 제목 뭐고?
구름입니다. 구름 일입니다.
구름. 야, 근데 크게 그림이 그자 다 비슷하다.
그림 정신없어요.
<laughs>
어, 머리 아파요.
뭐야?
그림이 다 너무 정신없어요.
야, 봐라. 요, 나, 요, 나.
네.
요, 나, 요, 요, 나. 찍게. 하나, 둘, 셋. 그래도 남는 게 사진이지.
왜 저희가 찍어?
찍고 있다, 지금. 어, 하고 있다, 계속.
쌤, 쌤, 쌤 찍어. 에, 그 유튜브에 올라가요?
보고.
네. 이렇게 쫙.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예, 요즘에는 두둔 그거던데. 넷플릭스. 두둥 두둥.
그걸 마해? 자, 나왔나? 하나, 둘, 셋.
응, 응.
이번에 저기 주제가 기안도거든.
소문이면 기안도.
어?
진짜?
어? 아, 이게 그거네.
예,
어. 이야. 어머.
아니면 너무 이런 거에 얽매인다.
성훈 이거 게이. 내 얼굴 유튜브에 이상하게 올라가면 넌 뒤졌다.
어.
안녕하세요.
나도 그, 난 그런 편인데.
아, 저, 안녕하세요. 저 미술하는 어, 일 학년 뒤로 뒤로 뒤로.
너, 야, 너무, 너무, 너무 동그랗게 나오는데.
저 미술하는 일 학년 이 반 이하인데요. 오늘 기안 팔사 전시회 보러 왔거든요.
어, 소감 한 말씀. 기안 팔사 어떠셨나요?
아, 예. 그림 잘 그리시네.
네, 직접 보고 싶습니다.
언제 와?
뭐가?
내일 모레? 아닌가? 언제 온다 했더라?
보러 가야지. 보러 가야 돼.
뭐를?
기안 팔사, 기안 팔사.
뒤에 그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예쁘네요.
이상형이신가요?
아니, 근데 좀 아무것도 안 입고 있어서 좀 당황스럽네요.
어, 오셨군요. <laughs> 갈까요?
아, 네.
네, 제가 이번에 <laughs> 기안 팔사 전시회 왔는데요.
에이, 그거 다시 하면 안 돼?
왜?
아, 쌤, 쌤이 너무, 아, 갑시다.
어, 예, 따라오세요. 예.
나레이션 깔아주고 싶다. 설명을 해주셔야죠.
아, 설명해요.
<laughs> 예, 예.
어, 빛나, 이거는 빛나는 자화상이라 해서 인정받고 싶다, 사랑받고 싶다, 빛나고 싶다.
네. 아,
네잎클로버처럼 행운 가득한 일들이 펼쳐지고 빛나는 인생을 살 수 있기를 바라며 그린 자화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예, 한마디로 어, 자기 현실 사회에서 약간 너무 힘들잖아요. 현, 현실 사회가 살기 좀 돈 때문에 얽매여 사는데 거기서 <laughs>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희망 욕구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어, 뭔가 유튜버 같아.
그러니까 잠깐만, 나 외모 체크 좀 하고.
제 앞머리가 굉장히 이상하네요. 건들지 마시죠.
아, 나 여기로 갈래.
같이 하자.
안 가버려?
철준이와
성호의
브이로그 Let's go.
Let's go! 목사쌤이다.
어, 쌤을 발견했어요. 자, 일단 많은 작품들이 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음, 음. 포징 한번 해주세요. 좋지.
어, 여기도 있네. 뭐 있네. 어, 잘, 안 닮았는데 닮았게 있겠다. 맞네. 토기야. 누가 그랬노?
그거 송민호.
혹시 모르죠? 자기가 자기 자신한테. 아, 송민호 맞다. 캠핑 가서.
이게?
예, 나 혼자 산다 편에 나와요.
좀 송민호 그림처럼 좀 아쉽네. 다 잘 그리던데.
그거 바로 그리는 거 서로.
좀 뚱뚱하게 그렸다. 아, 서로 보고 그랬어?
네.
아, 기억났다, 그거.
아, 그걸 못 봤는데. 내 근데 그림 색감이 좋다. 음. 아, 좀 있네.
아, 여기 더 있네요. 어, 이건 자기 어릴 때 모습이고.
근데 이 친구는 다 그림 풍이 있다, 그지?
네.
아, 이 사진 보고 있구나.
자기, 자기 모습이고.
네, 저기 기념품 삼십팔만 원짜리인데요.
어?
인센스 꽂아놓는.
오, 복황이다.
오, 야, 야. 잘생겼, 음, 잘생겼네. 제 나이 진짜 잘생겼다, 쌤.
아, 이 그림이 지금. 야, 티도 있네.
선생님 저희 이거 사, 산 다음에 지원 받죠?
이거 한 개만 사주시면 안 돼요?
아니 이거 그 현장 지원 그거 해주시면 안 돼요?
네, 한 개만.
현장 구매 지원.
<laughs> 가위바위보. 기안도. 좀 나오지 말지, 왜 나갔노? 나오지 말지? 다시 보고, 다시 보고. 으.